케이스지만.
많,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세요. 뭐 고진영 프로 워낙 잘 치는 선수고, 박현경 프로 국가대표에서 워낙 잘, 잘했던 선수고, 배서연 선수도 이부투어에서 상금왕 출신이고 올라왔고, 근데 이 공통점이 뭐가 있냐면 제일 안 될 때 저를 같이 하게 됐어요. 고진영 프로도 너무 안 돼서 기권하고 시합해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전반기 때 다 안 되고 그럴 때 저랑 같이 하게 됐고, 리디아고 선수도 최근 일 년 동안에 사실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사실 성적이 좋지 않았잖아요. 그때 이십삼 년도 끝나고 같이 하면서 이십사 년도에 또 잘했고, 뭐 박현경 선수 같은 경우에도 사람들이 알기로는 어, 루키 때 첫 해에는 이미정 프로랑 조아연 프로한테 아예 명함을 못 내미는 상황이었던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런 상황들에서 제가 또 맡아서 같이 하게 됐고, 배서연 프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금 얘기했던 선수들에 비해서 어, 이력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떨어지죠, 사실.
그렇죠. 네. 음.
근데 그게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사실은 작년에 엄청나게 좋은 성적을 냈는데, 이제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그런 얘기들을 해요. 될 만한 선수들을 가리고, 가르치니까 되는 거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근데 이 될 만한 선수들이 더 예민하고 더 힘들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막상 랭킹이 엄청나게 올라갔던 선수들이 다시 떨어져서 가르쳐본 코치들은 다 알 수 있는 공감대가 형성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인데, 아예 모르는 선수들은 계속 가르쳐주는 느낌이 있거든요.
음.
근데 너무 하-, 커리어 하이를 너무 높게 찍었던 선수들은 다 어떤 방법으로 우승을 하는지를 알고 있는데 그게 안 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코치도 얘기를 하는 게 더 힘들어질 수 있고, 내가 했던 건데 못하고 있으니까 답답해야 해가지고 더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약간 리디아고 같은 경우에는 레슨을 할 때 그런 얘기들을 해요. 기본기부터 다지고 다져서 이거를 만들어가지고 간다 이런 얘기를 하지만, 리디아고는 벌써 다 기본기가 돼 있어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근데 전략을 짜는 게 좀 중요했던 것 같아요.
음.
어떤 공을 치고 싶어? 어떤 공을 좀 페이드를 치고 싶어요. 그럼 드로우가 나오거나 왼쪽으로 당겨지는 풀 볼만 안 나오면 돼? 그러면 어, 저는 그것만 안 나오면은 골프 플레이가 편해져요. 그럼 그걸 안 나오게끔 거기에 맞춰서 스윙을 가리키면 돼요.
음.
고진영 프로 같은 경우에는 아이언 캐리 거리가 좀 더 나오고 드라이버 거리가 조금 더 나가면 어프로치 퍼터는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
음.
그래, 오케이. 그러면 드라이버 캐리 거리 나오기 위해서는 체중의 이동에 대해서 좀 더 신경을 써야 될 것 같다. 그리고 운동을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해주는 거고, 배소연 프로 같은 경우에는 공을 칠 때 아주 가냘픈 체구였어요, 사실. 지금이 그래도 몸이 많이 커진 상태인데 점점점 파워를 늘리고 너가 랭킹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비거리나 아이언 적중률이 높아져야 된다라는 걸 계속 얘기를 하는데, 비거리가 늘면은 아이언 클럽이 짧아지고, 짧아지게 되면 적중률이 높아질 거고, 여러 가지가 한 번에 올 수 있는 거죠.
음.
그래서 매년 체력 훈련을 하고 비거리 훈련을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작년에 포텐이 터졌다고 생각하고, 박현경 프로도 마찬가지. 퍼터로 해결할 수 있는 건 없다.
음.
아무리 퍼터를 잘한다라고 해도 퍼터 랭킹 일, 이 등이 상급 랭킹 일, 이 등이 될 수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골고루 잘해야 된다. 근데 약간 그런 얘기 하잖아요. 육각형 골퍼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육각형 골퍼가 말이 육각형인 거지, 그걸 만들기 위해서는 진짜 힘들어요. 거기에 김주영 프로도 포함이 돼 있어요.
삼킴.
네, 탐킴이요. 탐킴이라는 선수는 드라이버 거리가 짧고 정확하게는 치지만 주변에 어프로치라든지 퍼터가 좀 약한 편이었어요. 그거를 한국 투어를 뛰면서 많이 보완을 했고, 게다가 미국을 넘어가면서 지금 현재는 비거리도 늘었다고 얘기를 하고, 저번에 제네시스 시합하고 난 다음에 공식적으로는 제가 안 가리키고는 있지만 한국에 들어와서 수원에 오면은 제가 또 계속 예전에 봤던 친구기 때문에 조금씩 어드바이스를 해주고 있고, 근데 이런 선수들을 좀 보게 된다라고 하면 안 될 때 다 같이 했던 선수들이에요. 근데 안 될 때 했던 선수들이 어, 개인차가 있는 거죠. 그 리디아고처럼 본인이 원하는 게 명확한 선수들은 단기간 내에 그 포텐이 터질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그냥 계속 가리키면서 따라가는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 따, 가리켜야지만 된다라는 선수들은 생각보다 되게 오래 걸려요. 그래서 루키로 올라오는 선수들 있잖아요. 예전에 우승을 한번 했다가 내려와서 시드전을 통해서 올라간 선수랑 이제 국가대표를 달고 루키로 올라온 선수를 뽑자라고 하면 저는 우승을 한번 했다가 내려온 선수가 더 빠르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우승을 해봤던 것을 알고 거기에 대한 본인의 어떤 패턴들을 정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만 정확하게 찾아준다라고 하면 단기간 내에 성적은 훨씬 더 잘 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죠.
음, 음, 음,
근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엘리트 주니어 선수들이 점점 점점점 투어 경력이 쌓이면서 점점 안정화될 수는 있겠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런 부분들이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현재 가르치는 선수들도 그런 것 같아요, 보면.
음, 음, 음,
그래서 작년에 우승이 나왔을 때 보면 리디아고, 배소연, 박현경, 김수지, 거기에 제가 가장 어, 의외의 우승이라고 생각했던 이호성, 네, 이 선수는 잘하겠다라는 생각은 했지만 우승?
음,
어, 우승을 했다고? 이런 생각은 사실 못했거든요.
네.
근데 우승을 또 해주면서 뭔가 이런 새로운 도약을 할 수 있는 선수가 됐던 것 같고요. 그래서 현재는 뭐 리디아고 선수나 고진영 프로나 제가 느끼기에는 언제든지 우승을 할 수 있는 선수예요. 근데 본인이 원하는 패턴이나 이런 것들을 좀 흐트러지지 않게만 잘 잡아준다라고 하면 뭐 고진영 프로는 작년에 우승이 안 나왔지만 올해는 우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 어, 리디아고도 작년만큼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노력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언제 우승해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